이 밑에 게 원래 원관이거든요.
원관에서 넘치나요?
예, 원관도 넘쳐요.
원관도 넘쳐.
지금 이사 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, 지금.
처음부터 그랬어요.
예.
할 수가 있는 게 관이 50mm도 안 되는 35mm 관이잖아요.
예.
저건 물 소화량이 작기 때문에.
예. 예. 만약에, 근데요.
네.
이게 1층에서 세면으로 막아버렸으면은 저희도 막히는 거고.
다는 거잖아요.
예, 여기.
보통 물은 여기로 새요.
아,
네. 그리고 거기까지 다 막으시면은 위에서 안 빠져요.
아,
네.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. 지금 하시고 싶은 작업이 원관을 쓰고 싶으신 거죠.
예,
저 간이관은 이제 그냥 냅두고.
예.
지금 창을 보면
차 올라와요.
차 올라와요?
예.
꺼주세요.
여기는 어디 있는 거지?
지금 배관이 옆으로 해서 여기로 가요.
아, 여기 아예 없네, 배관이.
네, 죽여놨어요.
예?
그러니까 싱크대 장으로 뺀 게 아니라 지금 옆에 세탁실로 빼놨네요.
예.
아예.
그럼
나 원관.
어디를 빼놨는데
아니, 원관을 보려고. 왜냐면 원관이 저희는
원관은 없어.
흡입을 했는데 아예 안 빨려가지고 원관이 밑에 있을 텐데.
안 빨려요.
우리는 이게 밑에
네.
예.
막혀가지고, 예.
막혀가지고 물이 자꾸,
물이 이리 세가 이리 나오고 아니면 여기 꽉 차서 넘거든.
예, 예.
음.
그러니까 내려가는데 있어.
예.
통이 있는데 그 세면으로 그냥 막아버렸어.
예. 예.
아.
그러니까 이렇게라도 빼야지 어떻게.
자기네는 그러더라고요. 여기 자기네 막히지도 않았었고 다 잘 사용했는데 1층에서 쓰면 역류한다 그래서 자기네들은 이렇게 뺀 거밖에 없다 막 이렇게밖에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
근데 왜 저 관이,
그러면은 막 4층이나 3층이나 다 이쪽 관 못 쓰는 거잖아.
그렇죠. 똑같죠. 맞아요.
근데 4층 아저씨 만나니까 4층은 원관 쓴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러니까
이 밑에 관 쓴다고.
뭔가
그래갖고 아, 저희도 그러면 가능하지.
한번 꺾이고요. 지금 여기까지는 배관 자체는 깨끗해요. 여기서 T인데, T? 아니다. 지금 여기서 물이 차 있죠?
네.
이 부분인데,
어때요?
네.
뭐가 막혔어?
어.
신기하다.
근데 지저분해갖고 잘 안 보여.
네, 이게 문제예요. 이 부분이 지금, 네.
물을 청소를 하는구나. 물이네?
아우, 여기서는 안 들어가거든요. 보세요. 여기까지 물이 항상 차 있을 거예요. 보면은.
네, 그쵸.
물을. 근데 바닥이 지금 보시면 여기가 바닥이잖아요.
네,
내려가는 구간이란 말이에요. 그쵸?
네,
그러니까 떨어지는 구간이에요. 이해되세요? 1층으로 가는 라인이에요.
네,
그리고 쭉 가다가 안 들어가잖아요.
네,
그러면은 그 할아버지 말대로 시멘을 넣어서 1층 때문에 안 나갔을 보시면 여기서 간다고 하셨잖아요. 위에서 내려오는 물이 여기서도 만나는 데거든요. T 형식이니까.
네.
그러니까 네, 됐습니다. 이거 보시죠, 같이. 아까 말씀드린 대로 흘러가죠. 네. 근데 그쪽에 물이 지금 쌓여 있으니까는 찰랑찰랑 하니까는 금방 차오르잖아요.
좀 싸고 뺄 것 같아요. 물 채우고 있거든요.
그래요?
네, 원가는 따로 있고 다른 쪽으로 이렇게 빼서 공사를 따로 하셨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
네, 작업해서.
어차피 물이 안 흘러오네. 3층도 여기로 연결돼 있으면 이만큼 물 차 있으면 3층에서 썼으면은 금방금방 넘쳤을 텐데.
아까 왔을 때 전에 사장님분한테 물어보니까 왜 이렇게 됐냐 했더니 자기가 사용할 땐 괜찮은데 밑에 집에서 역류한다고 해서 했대요.
음. 음.
그런 식으로.
딴 쪽으로 뺀 것 같아요. 네. 저 세탁실 쪽으로 다 빼서 쓰는 거. 가보겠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